해외에서 걸려온 전화번호를 010으로 바꿔주는 장비를 둔 변작 중개소를 운영하며 전화금융 사기 범행을 벌인 일당 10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6월까지 이러한 방식으로 검찰, 금융기관, 자녀를 사칭해 피해자 73명으로부터 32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들이 070번호로 걸려오는 전화는 받지 않지만 010번호는 모르는 번호라고 하더라도 혹시나 아는 사람일 수 있어 일단 통화를 할 수 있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해외에 거점을 뒀고 관련된 조직만 15개인 것으로 파악했는데요. 이들은 총책부터 콜센터 상담원, 대포통장 모집책, 현금 수거책, 송금책, 변작중개소 관리책 등으로 역할을 나눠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가담자 중엔 50대 아버지와 중학생 아들 관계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경찰이 추적을 피하기 위해 변작 중개소로 불리는 휴대전화를 차에 넣고 다니거나 여행용 가방에 넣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들 50명 중 37명을 구속하고 휴대전화 1,800여 대와 불법 개통 유심 4,100여 대를 압수했습니다. 아울러 경찰 관계자는 은행이나 관공서에선 010으로 시작하는 개인전화번호로 연락하지 않을 뿐더러 현금을 요구하지 않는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이상호입니다.